다운타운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진짜 시애틀 오면 여기 와보고 싶어서 시애틀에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장소로 가고 있어요. 아, 근데 우버비 진짜 비싸요. 한 십오 분, 이십 분 타는데 십만 원 나왔어요. 미친 물가, 미국 서부 못 말려. 아, 여기는 시애틀 다운타운인데 샌프란시스코랑 엄청 비슷해요, 느낌이. 여기 파이크 플레이스란 곳에 스타벅스 일 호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계 최초의 스타벅스라고 불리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팩트는 여기는 진짜 일 호점은 아니고 원래 찐 일 호점은 폐쇄가 됐고 여기가 이제 사실상 남아있는 스타벅스의 가장 뭐 근본 있는 최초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장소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어, 여건가 설마? 이거 아니겠지? 아, 이거 아니야. 아우, 다행이다. 사람도 줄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난 스타벅스인 줄 알았지. 여기에 원래 스타벅스 이 커피숍을 차릴 생각, 맨 초, 초창기 창업자는 그럴 생각 없었고, 스타벅스를 인수한 인물이 슐츠라는 사람인데, 하워드 슐츠요. 그 사람이 이거를 뭐 프랜차이즈화를 한 거죠. 스타벅스라는 브랜드를 탄생을 시킨 거고, 사실상 이게 프랜차이즈로서의. 그리고 원래 원두랑 기구만 팔았대요. 그래서 바리스타가 커피를 내려준 건 나중 얘기래요. 아, 저건가 보다. 진짜 와보고 싶었고, 제가 예전에 엘에이 저기 캘리포니아에서 세계 최초의 맥도날드 갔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저한테는 좀 미국 브랜드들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브랜드가 몇 개 있어서. 이게 웨이팅인가 보다. 야, 뭐야, 거의 이건 미친 명소네. 와, 이거 웨이팅 어떻게 기다리냐? 한 오륙십 명 있는 것 같은데? 한 백 명 있는 것 같은데? 와, 여기 줄이 항상 상시 이러네. 주중에 그래도 평일에 오면은 괜찮다고 해가지고 와서 하고 있는데, 아, 근데 그래도 생각보다 금방 빠집니다. 테이크아웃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저 로고가 지금 현재 스타벅스 로고랑은 좀 다르죠. 옛날 초창기에는 상반신을 탈의하고 있는 인어 세일렌의 모습이었대요. 그래서 되게 좀 퇴폐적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이게 초창기 로고예요. 삼십 분 정도 웨이팅하면 되는 느낌이고, 단순히 한국 사람들 뿐만 아니라 뭐 중국인들도 많고 전 세계에서 그냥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스타벅스가 전 세계적 브랜드인 것만큼 전 세계적 팬들이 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줄 되게 길어요. 오십 년 넘게 줄을 계속 서는 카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입구고 사실 안에 들어가서 앉는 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이게 테이크아웃을 하거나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앞에서 안내해 주시는 직원분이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우, 드디어 들어간다. 오! Hello. 여기서 일단 기다리고 있으면은 저기서 우리를 부를 거라고 얘기를 해주고, 와, 역사적인 장소에 온 느낌이라서 다른 스타벅스에 왔을 때랑 느낌이 또 다르네. 로고도 조금씩 다르고 여기서만 살 수 있는 오리지널 로고로 살 수가 있다고 합니다. 기념품들 같은 거. 저쪽이 이제 커피 받는 곳이고, 여기는 완전 스타벅스 안에서도 에이스 직원들만 들어와서 일을 하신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Reserved 마크가 있는 거 보니까 Reserved에서 고를 수 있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여기서 가장 유명한 거는 기본 드립커피 그거라고 합니다. 일단은 정보가 없으니까 좀 시켜봐야 될 것 같아요. 갖고 싶다. Can I have uh, one of these? One iced latte?
Size.
What size do you have?
Just like small, medium, large, medium.
Okay, medium please. What's the most popular coffee here?
Coffee. I mean, we have our Pike Place Special Reserve. What kind of coffee do you usually drink?
Oh,
Do you usually do like ice drinks or hot coffee? Oh yeah, we can make an American brewed coffee.
Americano mostly, yeah. Or brewed coffee, okay?
Yeah, if you want brewed coffee, we can do a pour over of our exclusive blend.
Yeah, yeah, yep.
If you want to try that.
Yeah, I'll go with this.
Yeah. Do you want it um hot or ice?
Yep. Ice, please.
Ice. So we'll do an ice.
Yeah. Special한 커피 같은데 이거 지금 십 불 넘습니다. 그러니까 만 오천 원 좀 안 되는 거죠?
Do you also want that to be medium size for you? Yeah, you got it.
Yeah, yes, please.
What's your name?
June.
Perfect. Anything else for you two today?
Um, we are a traveler, so uh, is there anything we can uh, bring to our home country?
I would say all of this, anything would be a good choice because everything is exclusive to our store.
Okay.
I always suggest a six pack because it's going to be six different cups. All of them are different designs. And for the price, it's really good to like have a gift for like a few different people, you know?
Or this one.
You want one of those?
Yeah. 좋은데 여기 오니까 뭐 자꾸 사게 돼. 여기 시애틀 또 언제 또 오겠어. 여기서만 살 수 있는 거잖아요. 당근에서 구하고 뭐 이런 옵션이 없는 거니까. 나 엄청 친절하시다. 약간 영어 공부할 때 커뮤니케이션의 정석. 어이씨, 십만 원이 샀어. <laughs> uh, South Korea.
Where are y'all from? What brought you to Seattle?
Uh, actually, my cousin lives here, so uh, I heard the um, this season, the July, is a perfect perfect timing to visit Seattle.
Okay. It is, yeah, yep, yeah.
Yeah. You're from here? You live here?
I'm originally from the Midwest, but I've been out here for about five years.
Okay.
Yeah, and it's amazing.
Nice, nice.
I love, yeah, it's great.
Good for you living in Seattle. <laughs> Yeah, lovely city.
It's incredible. But yeah, well, yeah, well, thank you so much, you two.
Thank you so much.
Yeah.
Thank you. 커피는 여기서 기다리면 되고 여기 엄청 친절하신데요? 벌써 이렇게 장을 봤어요, 스타벅스에서. 이렇게 스타벅스에서 많이 산 건 처음에 여기 오니까 이렇게 사게 되네. 여기 매출 진짜 많이 나오겠다. 몇 억대 이상 나오겠다, 한 달에. 이 정도면은 단 몇 분 만에 십만 원 이상의 소비를 한 거니까 억대가 뭐야? 일 년에 몇백억 단위로 나오겠는데 여기. 여기 직원분들을 엄청 에이스로 신경 써서 뽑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디 매장이라고 딱 특정을 질 수는 없지만 우리나라도 좀 그런 데 있지만 해외에 나가보면 특히나 엄청 의욕 없이 일하는 스벅 직원들 많잖아요. 너무 행복하게 일하고 막 신났어. 자영업자들이 자기 일 잘 풀릴 때 신나게 일하는 그런 텐션처럼 대우도 엄청 좋대요. 근데 본사 차원에서 손님 맞이도 엄청 의욕, 의욕적으로 아까 저 맞이해주신 분은 완전 nice하게 차분하게 인내심을 가지고 저런 외국인들만 있었으면 내 영어는 금방 더 잘해졌을 텐데. June, yeah. Thank you. And I'm waiting for another uh, brewed coffee, right?
Oh yeah, the brewed coffee should be out in that corner.
Yeah, yeah. It's coming? Okay, okay. 라떼는 이쪽이고 brewed 커피는 저쪽이래요. 따로 나오나 보다. 아, 이게 reserved라서 더 비싼 커피라서 여기서 따로 준비해 주나 보다. 예전에 터키에서 이름 안 쓰고 그냥 받았는데 외국인, 이방인 이런 식으로 이름 썼던 그때 그 기억이 나네. 그때 스타벅스랑 비교하면 말도 안 되게 친절하네 진짜로. 와, 스타벅스는 복불복 센데 외국 나가면.
오, 오, <laughs> 와. 너 승준이니? 엄마 이거 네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한 방울 한 방울 우려주는 Reserved 메뉴도 여기서 파는 것 같은데 그 Reserved 매장에서만 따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는 어쨌든 상징적인 최초의 스타벅스라는 그 타이틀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같고 너무 친절해요. 맛이 너무 궁금합니다. 기분 탓 감성값 더해져가지고 훨씬 맛있겠죠? 당연히.
All right, June.
Yep. Thank you so much.
Your iced special bean. Please enjoy, sir.
Thank you, sir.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림도 이렇게 매직으로 그려주셨고 여기는 방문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 너무 친절해서 커피값이 뭐 따로 더 비싸고 이런 것 같지도 않거든요. Waiting만 조금 해야 된다는 번거로움만 있으면은. 자, 요, 요 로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로고입니다. 스타벅스. 처음엔 좀 이게 되게 어 이게 누드잖아요. 상반신 노출. 그래서 야하다 이렇게 평가받았던 로고라고 하는데 지금 많이 순화된 버전이라고 합니다. 인스타샷 다들 찍고 있어. 자, 맛 한번 볼까? 뭐 커피 맛이 뭐 그렇잖아. 이게 뭐 fine dining에서 나오는 셰프가 엄청 복잡하게 만든 요리가 아니라 그냥 내린 커피잖아요. 그리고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특유의 그 씁쓸한 맛이라고 하잖아. 그런 거는 뭐 여기 최, 세계 최초의 매장을 와도 비슷한 것 같고 그냥 저희 동네에 있는 Reserved 매장에서 먹는 맛이랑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냥 뭐 스타벅스 커피 세금까지 <laughs> 커피 한 잔에 만 오천 원. 되게 상징적인 장소에서 사 먹는 커피라 그런지 기억에 되게 오래 남을 것 같아요, 이 장면은. 계속 이렇게 줄 서 있다는 게 그런 생각을 해봐요. 진짜 어떤 뭔가 이렇게 heritage를 갖고 있는 세대를 초월한 시대를 초월한 그런 장소를 이렇게 가졌다는 게 단순히 스타벅스가 뭐 부동산을 잘하는 회사다, 뭐 커피 맛은 근본이 없다, 뭐 여러 이런저런 비판들이 있지만 이렇게 시애틀 한복판에 이런 작은 가게에서 부둣가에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전 세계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프랜차이즈 체인 중에 하나인데 세계적인 heritage를 가진 기업으로 세계 최고의 기업 중 하나로 성장을 했다는 게 여러 생각이 들어요, 이거 보면서. 네, 여기는 이제 스타벅스 본점 이래가지고 본점 뭐지? 일 호점 갔다 왔는데 이랬는데 본사래요, 본사. 에이치큐. 그러니까 영어로는 headquarter, 한국말로는 본사 이렇게 얘기를 하죠. 무슨 학교처럼 생겼는데요. 여기가 위에는 회사고 일 층 이쪽은 Reserve 매장이래요. 그래서 여기 피자가 진짜 맛있고 셰프를 이렇게 프랑스, 뭐 이탈리아 이런 데서 이런 출신 셰프들을 직접 섭외를 해가지고 다른 스타벅스 매장에서 찾을 수 없는 그런 음식들을 여기서 제공을 한다고 하니까 우와, 규모가 막 엄청 크지는 않, 않은 것 같은데 여기가 Reserved 매장인 거고요. 대박이다. 역사적인 공간이다 되게. 본사에 있는 스타벅스 본사점. 스타벅스 본사점 뭐가 달라요?
테스트 하는 걸 더 많이 해요, 여기에.
아,
여기 직원들랑 파티 많이 여기에.
파티를 여기서 해요?
어, 여기에서 파티를 많이 하고 또 좀 더 커지?
아,
약간 이, 이 reserve store가 좀 더 크잖아.
그리고 더 에이스들이 여기 있겠네.
어.
네, 더 훌륭한 직원들이.
그러니까 내가 아는 직원이 여기에서 이 first open 할 때 이 그때부터 바텐더였어. 그게 나랑 되게 친해.
어, 어.
한 십삼 년 됐나?
근데 지금 뭔가 칵테일도 해주시는 것 같고, 저 맥주예요?
어.
풀 코너가 있네, 스타벅스에. 아니 근데 되게 특이한 게 저기 아까 말씀하신 피자 저거 맞죠?
거기에서 그, 어, 엄청 맛있어.
빵도 맛있고 베이킹을 저기서 하나 봐요.
어. 어, 다 뒤에서 해.
진짜 특이하다.
어.
스타벅스 베이킹 하는데 처음 봐요.
어.
<laughs> 칵테일 만들어준 스타벅스는 처음 봤어. 여기는 그냥 일반 커피를 주문하는 곳인 것 같고, 여기가 Reserved 내려 먹는 그 고급 커피 있잖아요. 그거랑 bartending도 해주시고, 희한하게 관광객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음.
관광객은 스타벅스 저희가 갔던 일 호점 그쪽으로 많이들 가시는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아는 사람들만 오거나 아니면 업무적으로 뭐가 여기 있, 있으신 분들이 오시는 바텐, bartending을 해주는, 이렇게 흔들흔들 shake shake 해주는 스타벅스라고 하니까 되게 특이하다. 한국에도 있나? 이 없죠? 이게?
Reserve store는 있는데 근데 이렇게 바가 있는 건 잘 한국에서 한 번도 한 번도 안 가봤어 내가.
아, 리즈, 예. 그니까.
Yeah.
Hello. Hey Rob.
아,
What's up? What's up?
So I want to
What's up?
야, <laughs>
introduce you to my friend from Korea, 영알남 Nam.
야, Hi.
Hello. Nice to meet you.
He's a famous YouTuber. He has a million subscribers.
Yeah.
Oh, nice. You
It's,
Making sure.
got a million subscribers. For real?
it's
Gonna get a, mil- a million views.
<laughs> 오, million view를 위한, oh
Rob, you're gonna be Rob, you're gonna be famous in Korea.
Oh, yeah, that would be great, right?
yes. <laughs> Yeah.
Uh, that'd be great, because then I could go whenever I needed some uh, a pick-me-up. I'll just go to Korea.
Yeah. <laughs> 야, crema 미쳤다. 되게 그 검증된 바텐더 분들이시겠어요, 그러면?
음, 음.
그냥 레시피 알고 하시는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이분들이 좋은 바 가서도 일하실 수도 있는.
어, 당연한 거지.
어...
여기에 시애틀 top mixologist.
그게 뭐예요?
Mixologist가 칵테일 전문가, 칵테일 전문가.
성, 섞는 사람? 칵테일 전문? 음.
바텐더보다 더 이제 높은.
음, 우와.
그러니까 우리 뭐 와인, 와인 전문가는 소믈리에라 그러고.
예술적으로 만들어 주시는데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 오라고 그랬잖아.
All right, you guys ready?
이제 지인이 됐잖아.
This one is the cherry limon.
Alright.
This one is the mole spice.
Mole spice,
그게 뭐예요?
And this one is the orange cacao.
orange cows.
와, 멋있다.
<laughs>
우와, 보라색 된다.
어. 음, 음.
커피숍이니까 이 에스프레소를 가지고 한 에스프레소 마티니 너무 맛있을 것
Everything has to be opposite.
어,
같아가지고
Okay, let's do that.
맛있어. 여기 진짜 맛있어.
That's your challenge.
기대가 많이 돼요.
어.
우와!
대박이지?
It's good.
예!
I like that.
와. 어, 나 그냥, 나 그냥 에스프레소 베이스만 생각했는데 엄청 깊어요.
네. 아니야. 음.
단순한 그 에스프레소 마티니 그 맛 생각했는데 엄청 풍미가 여러 가지를 때리는.
음. 음.
오, 어, 진짜 괜찮네.
어. 이것도 얼마나 이뻐.
아, 진짜 깊다. 왜 이렇게, 우와!
이쁘게 만들어서.
오, 라떼 아트처럼. 아, 근데 여기 되게 재밌다. 바가 되게 활기차요. 나 이거 무슨 이벤트처럼 단순히 그냥 해주고 마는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제대로 하고, 여기는 또 스타벅스는 스타벅스대로 돌아가고, 저 뒤에는 또 베이커리. 상당히 바쁜 매장입니다. 어, 되게 특이하다. 저 영국 왕실 문양이 있냐? 여기 지금 베이킹 여기서 하는 저거 그 오븐 같거든요? 되게 잘 해놨다. 여기 피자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아까부터 계속 말씀을 하셔서 스타벅스에 파는 피자예요. 진짜 이탈리아 느낌이야. 와, 스타벅스 베이킹 나중에 생기겠다. 베이커리. 어디까지 가려고 그러는 거야 이 회사. 케이크도 하네. 케이크 심지어 잘해. 한국에는 없는, 없는 것 같은데 저거는 저거는 이런 거는 티라미슈니까 있을 법한데 가격 진짜 비싸. 만 오천 원이야. 만 오천 원. 케이크 한 조각에 만 오천 원. 아니, 커피집에서 피자를 판다고 하니까 좀 기대치가 낮아요 일단.
Um, can you put a Boulevardier on your tab?
음.
근데 여기 밑에 빵이 카샤 빵이야. 카샤 빵이 엄청난 이태리 뭐 파스타집 그런데 자존감이 있는 빵이야.
음.
카샤 빵 위에 피자를 만들어 놓은 거가 진짜 반칙이야. 너무 맛있어. <laughs>
어, 맛있다.
하워드 슐츠 알지? 스타벅스 chairman이 이 피자 먹고 제일 좋은 스타벅스 Reserve 매점 안에 넣어야 된다고.
음.
그 이 피자 만드는 회사가 프렌치 피자.
이게 정확히 이탈리아 스타일은 아닌데 진짜 맛있어요.
어, 맛있지?
그냥
이 피자는 미국 스타벅스 피자 아니고 프렌치가 만드는 거야.
진짜 맛있어.
맛있지?
음. 처음에 딱 먹었을 때 버섯이 터질 때 살짝 짭짤한가 이러는데 딱 거기서 끝나요.
음.
완벽해요, 밸런스가.
맛있지?
어.
근데 너는 이 피자는 소스가 없잖아. 다음에는 red sauce, tomato sauce 있는 피자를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음, 음, 음.
그냥 일반 여기 치즈 피자도 엄청 맛있어.
반칙이네요. 피자까지 잘해버리면.
그러니까 왜 누나가 여기 오라고 그래서 <laughs> 이해가 되지 이제.
아, 예.
스타벅스 Reserve는 조금 더 명품 좋은 데를 만들려고 한, 한 거야.
그러니까 프리미엄 그런 거구나.
그러니까 프리미엄 레벨 바도 있고 또 음식도 더 이제 되게 맛있게 하는 거지.
음. 뜬금없이 피자가 진짜 맛있네. 근데 미국은 대기업이 다 잘해버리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걱정도 되고 안 좋은 것도 사실 없다고 말 못하거든요.
음, 어,
그만큼 기회가 없어지는 거니까 자그마한 스몰 비즈니스들이.
음.
근데 미국은 막 스타벅스 이렇게 다 잘해, 잘해버리면
근데 미국은 솔직하게 한국보다는 맛이가 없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고마운 거야. 이런 스타벅스가 일단 뭐 조그만 시골 들어가니까 들어가니까 이런 음식을 먹을 수 있니까
그럼? 아, 하긴 미국 시골은 우리나라 시골이랑 완전 다르잖아요.
달라, 달라.
뭘 마, 진짜 생각보다 많은 걸 많이 못 접해, 못 접해보는 분들도 많잖아요.
본인이 더 잘 알잖아, 나보다.
아, 궁금한 것도 있어요. 대기, 대기업 얘기 나오니까 이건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어, 어,
우리나라는 대기업이 이렇게 승계를 가족끼리 하잖아요.
음.
근데 미국은 그러, 안 그래요?
되게 나쁘게 봐.
나쁘게 봐요, 그거를?
그게, 그게 이제 nepotism이라고 봐.
그게 뭐예요?
Nepotism이 이제 뭐 누구 인맥 때문에 낙하산 되게 안 좋아해. 해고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해야 된다고 미국은 되게 생각해.
아, 되게 민주적으로 생각하네요.
Whoever is the best. Capitalism이니까 누가 제일 잘하는 걸 선택해야 된다고.
근데 재벌 그 회장 입장에서는 내가 일군 회사인데 그럼 우리 가족한테 계속 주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미국에는 어차피 그런 사람이 돈이 많잖아. 그러면 아이들 자식한테 돈 투자를 해주고 네가 한번 뭐 해보라고.
아,
새로운 걸 발전해보라고.
물려줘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별로 없구나. 이해했어요. 우리나라에서 흔한 스타벅스지만 이런 지점이 있다는 것도 재밌고요. 아까부터 쉴 새 없이 바텐더 하고 계셔요. 여기 스캔했을 때 메뉴가 나오는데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 계실 수 있잖아요. 미래에 한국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지금 미국 가격 기준으로는 칵테일 한 잔에 십육 불, 현재 상태 환율로서는 이만 원대 초반, 팁이 분명히 들어갈 거기 때문에 십육 불이고요. 제가 아까 먹었던 요 시그니처 칵테일 같은 경우에는 이십 불이에요. 요거는 삼만 원이 넘는 거죠. Tax랑 팁 포함을 하면. Old Fashioned도 있고 십육 불짜리가 되게 많네. 왜 십육에 책정을 이렇게 많이 했을까? 클래식 칵테일 라인은 조금 더 싸요. 십이 불입니다. 와인도 팔고요. 레드 와인 한 잔 가득 채워주더라고요. 요것도 십이 불. 맥주는 나쁘지 않아요. 칠 불, 팔 불 정도. 베이커리가 뒤에 있으니까 아까 제가 먹었던 피자도 여기서 볼 수가 있고요. 피자도 나쁘지 않아요. 하나에 십 불이 안 되거든요. 피자 엄청 큰 슬라이스 하나에. 기본적으로 이게 비싼 가격이 아닌 게 어떤 리큐르든 spirit이든 two shot 이상 들어가는 것 같아요. 세요. 이게 한 잔, 두 잔 마시면 끝나는 느낌이 어, 되게 세.
어.
가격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 가성비가 좋은 거네요.
우리 영어로 하는 말은 sip, sipping cocktail.
음, 그냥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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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어, 어.
이건 쓰리 샷, 뭐 two and a half 들어간 것 같아요. 와, 어지러워. 낮술인 것도 좀 있지만 어제는 여기 일곱 시, 여덟 시면 닫는데요. 오피스에서 바로 지금 퇴근, 네 시인데 퇴근을 해요?
어. 일찍 와. 그래. 주로 여덟 시쯤에 들어오는 거예요.
아, 여덟 시 출근해서 네 시에 끝나는. 와, 워라벨.
그러면 주로 여기에 일하는 사람들 아이들이니까.
아이들이 있으니까. 아, 근데
여기 스타벅스 본점이 너무 좋은 거가 여기 딱 밑에 유, 유치원 같은 거가 있어. 완전히 무료는 아닌데 근데 뭐 직원 할인이 있어.
뭘, 뭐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음료수를 만드는 거야.
칵테일을?
어.
이거 막 엄청 넣는다니까. 지금 벌써 쓰리 샷이에요. 하나 더 들어가네. 개센 거야. 지금 여기 샷이 네 개 들어간 거 맞죠? 지금 폭탄주야, 폭탄주. 소주 한 병 정도 느낌일 거예요 아마. 저게 최소 반병 이상 되겠다.
그럼 여기 커피,
그러니까 커피 컨셉 바네, 사실 말하자면.
I woke up in a city bright, sunshine kissed my morning light. Chasing hopes in everyday scenes, living out my daily dreams. Skipping down the avenues, smiling faces break the blues.